개구리 하려면 또 안에 멍석가루 넣으면 멍석가루 넣으면 아예
이거 봐.
이글 이글 기집애.
이거 봐.
아유, 이쁘다. 아이고 이쁘다.
엄마 보내줬잖아.
그래? 난 보지도 않았네.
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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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리 정이야.
어이구 어이구 누구야 이거? 이거 누구야? 이거 누구예요? 이게 쳐다보는 거 좀 봐. 이거 누구예요? 네? 이거 누구예요? 응? 이게 어떤 아기예요 얘가? 어떤 애기예요 얘가? 어떤 아기? 어떤 아기 어떤 아기? 어, 요거 이쁘네요. 요거 요거 아주 이쁘네요. 요렇게 한번 해주세요. <laughs> 누구야? 누구야?
응?
누구야? 엄마야? 아이고
어머니 손만 딱 안 나오면 딱 좋은데, 그죠? 이게 한번 잠깐만 빼보실래요?
내 손. 엄마 좀 봐. 엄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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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. 아이고, 나나나. 빨리 찍어. 뭐 이렇게 오래 걸려.
다 찍었어요.
뭐 이렇게 오래 걸려.